소주 한잔 먹고 낙동강 밤, 밤, 밤길을 걷습니다. 낙동강 밤길. 바람은 차갑게 많이 붑니다. 거니는 사람은 별로 없고 바람만 싱싱 부네. 저 앞에 사람도 보이긴 보이네. 손 시렵네. 컴컴하다. 컴컴합니다. 저 위로 왜관 철교, 왜관 철교가 보이고, 요게 이제 다시 원길이고. 음. 소주 한잔 먹고 답답해가 이래 나와봤습니다. 아, 그렇다고 뭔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나와봤습니다. 수색정책. <laughs> 바람이 싹쓸하네. 소화도 시킬 겸 집에 있기 답답해서 그래 나오는 거라요. 장갑 벗은 손은, 휴대폰 들고 있는 손은 지금 손이 약간 시리고, 저 위에 해가 나온 지 한 삼십 분 됐을 있겠네. 뚝방길 따라서 집으로 원상복귀해야 되겠어요. 아무튼 돼요. 혼자 쉬면 이제 돌아다니면 그것도 또 남들이 보면 이제 <laughs> 뭐, 뭐 하느냐 이래, 이런다. 철수하겠습니다. 집으로 복귀. 둑길 따라서 가야 되겠습니다. 이 길은 재미가 없어. 둑길 보면서 가야 되겠다. 저 계단이 있네. 계단길 따라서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소화도 되고 좋지 뭐 이래 나오면.